에일리 블랙하트 최시훈, 몰디브 신혼여행 자연과 하나되는 느낌. 가수 에일리가 넷플릭스 솔로지옥 출신 사업가 최시훈과 몰디브 신혼여행 사진을 공개하며 행복한 근황을 전했습니다. 에일리는 최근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남편 최시훈과 함께 몰디브의 아름다운 바다를 배경으로 찍은 여러 장의 사진을 올렸습니다. 공개된 사진 속 두 사람은 바다 위에서 로맨틱한 저녁 식사를 즐기거나 다정한 포즈를 취하며 신혼의 달콤함을 만끽하는 모습입니다. 에일리는 사진과 함께 자연과 하나되는 이 느낌 넘넘 좋아라며 만족감을 드러냈습니다. 두 사람은 지난 4월 20일 결혼식을 올렸으며 이미 지난해 8월 혼인신고를 마치고 법적 부부가 되었습니다. 팬들은 이들 부부의 행복한 신혼여행 사진에 축하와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에일리는 보여줄게, 첫눈처럼 너에게 가겠다 등 히트곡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으며 최시훈은 솔로지옥 출연 후 사업가로 활동 중입니다.